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로이입니다. 오늘 슬라임 만지면서 할 거예요. 빨리 많이 들어라. 어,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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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내일 떨린다, 그치, 아나야? 맞아, 아까 만지던 거야. 아, 그치? 아, 맞아, 사투리가 나오네? 떨려, 떨려, 하게. 떨린다. <laughs> 좋아요, 고마워. 맞아, 떨려가지고 잠 안 올 것 같아. 좋아요 한 개 있었다가 없어졌던 거 뭐지? 루이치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 누구지? 루이치님 혹시 좋아요 누르셨어요? 갑자기 대답이 없으신. 나가셨나? 아나야, 그 우리 반에 기역, 미음, 아, 감사합니다. 루이치님 감사합니다. 아나야, 어, 그 기역, 미음, 이응인 얘 있잖아. 걔가 우리 홍보해준다고 했잖아. 그때 너무 좋았어. 로이치님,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반모됩니다.
오늘 고기 먹는다고 했는데. 어, 감사합니다. 루이치님. 반모 가능하고요. 반모 하실 거면 나이와 성별, 아니, 나이와 성별 그리고 소통률까지 적어주세요. 아나야, 너하고 아름이랑 러브팝이랑 루이치님은 밥 하실 거면 하시고 다른 사람 빼고. 어? 동갑이다. 나는 열한 살 여자야. 친하게 지내자. 소통률은 몇이야? 소통률. 음, 루이치님 반모 가능하면 아나랑도 같이 해도 돼요. 특별히 넌 친구니까 봐준 거다. 하고 싶으면 해. 아, 할 거 없어. 잠깐만, 왜 그렇지 이거? 초키? 초키는 나중에 하자. 미안. 야, 왜 그러지 색깔? 잠깐만, 색깔. 껐다가 같이 켤게요. 액괴하면서 초키해요, 그러면. 안녕.